지금 법화경이 제일이냐 무량의경이 제일이냐 이랬을 때 우위를 말한다면은 부처님도 무량의경을 먼저 설하시고 법화경을 설했어요. 그걸 보면은 우선이 뭐냐 이랬을 때는 사람으로 본다면 머리가 우선이 되지. 그것처럼 부처님도 그 법화경을 설할 때 무량의경을 먼저 설하고 법화경을 설했는데, 법화행자라는 양반들 법화경을 갖다가 소의경으로 하고 법화경을 위시해가지고 나름대로 평생 수행을 하는 법화종이라는 게 있는데, 법화종에 있는 양반들도 보면은 법화경을 뭐 어찌 시불처럼 받들면서 무량의경에 대해서 거의 설명한 양반들이 잘 없어요. 이거는 다시 말하면 어느 불자님이 물은 것처럼 법화경과 무량의경의 차이가 뭐냐 이랬을 때 사람의 몸에서는 머리가 우선이 될 수밖에 없는 것처럼 무량의경이 제일 우선이 될 수밖에 없다. 그래서 부처님은 무량의경을 설하고 법화경을 설했다. 이 말은 우리가 심장이니 간장이니 우리 몸의 오장육부를 알고 이걸 설명하는 것도 머리가 하지, 오장육부 <laughs> 자체는 말이 없어요. 말 못해요. 생각을 못해요. 그래서 법화경을 제대로 알려가면은 무량의경을 모르고는 안 된다 이래 하시고, 혹시나 부처님 생각을 하시고 사실이거든 저 법화종이니 뭔 종인지 종파벌로 만들어 가지고 종을 만들어서 자꾸 무슨 화엄종인 화엄을 화엄경만 보는 사람은 화엄종이라는 것도 있고 그래요. 또 관세음보살 자꾸 보는 사람은 관음종도 만들고 이랬는데, 웬만하면 그런 종파에 대해서는 눈금만침도 관심을 두지 마시고 그냥 모든 부처님 경전을 다 읽고 외우고 쓰고 외우는 이런 수행을 하다가 사시다 가라고 내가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.